그동안 풍수해보험은 재난지원금 중복 수령 불가와 보험료 부담 등의 문제로 가입률이 저조했는데요. 앞으로는 이런 걱정 없이 풍수해보험에 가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부는 사월부터 대폭 개편된 풍수해보험 제도를 운영할 방침입니다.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사월부터 풍수해보험금 수령액이 재난지원금보다 적은 경우 그 차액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되고 저소득층의 풍수해보험료가 전액 지원됩니다. 행정안전부는 기존 풍수해보험의 문제점을 보완한 풍수해보험법 시행령 개정안을 최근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번 개정은 서범수 국민의힘 의원이 대표 발의한 풍수해보험법 개정안이 지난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풍수해보험에 가입하면 재난지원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에 보험금과 재난지원금의 중복 수령이 불가해 피해가 발생했을 때 재난지원금보다 적은 보험금을 받는 경우가 종종 발생했습니다. 행안부는 보험기간 동안 자연재해 피해가 반복적으로 발생했거나 재난지원금 지원 기준 상향 등으로 보험금이 재난지원금보다 적을 경우 그 차액을 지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풍수해보험에 가입한 보험 목적물이 보험기간 내 반복 피해를 입어서 최초 피해 발생했을 때 보험금을 일부 지급하고 추가 피해에 대한 지급할 잔여 보험금이 재난지원금보다 적을 경우 차액을 재난지원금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또 행안부는 자연재해 피해에 취약한 저소득층에겐 풍수해보험 보험료 백 퍼센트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등 저소득층이 실제 거주하는 보험 목적물을 풍수해보험에 가입하는 경우 보험료 전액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풍수해보험은 자연재해로 발생한 재산상 손해를 보상해주는 정책보험으로 주택, 농임업용 온실 등이 가입 대상입니다. 가입률은 지난해 십일월 기준 주택 이십오 점 이 퍼센트, 온실 십오 점 오 퍼센트로 행안부 중장기 목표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 행안부는 올해 풍수해보험 지원 예산을 지난해보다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증액한 이백사십육억 원으로 편성하고 정부 지원 비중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자체 보험사와 함께 가입 확대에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NBS 이지은입니다.